5월 7일 방송된 SBS 예능 골 때리는 그녀들, 이하 골때녀 170회에서는 FC 월드클래스와 FC 구척장신의 대결이 마침표. 이날 FC 구척장신을 감독으로 부임한 중요한 이영표는 중요한 발표를 했다. 임경민이 잦은 손가락 부상으로 잠시 골때녀를 쉬어가기로 했다는 것. 임경민 대신 긴급 투입된 선수는 굉장히 반가운 얼굴이었다. 이영표가 원래 우리 팀에 있었어야 하는 선수다. 본연의 정체성과 나에 맞는 팀에 온 것이라며 소개한 인물은 바로 전 FC 액셔니스타 소속 이혜정이었. 모델 워킹과 함께 등장한 이혜정의 선수들은 나 진짜 남자 스태프인 줄 알았다. 난 김연경인 줄 알았다며 놀라워했다. 이어 선수들은 이혜정의 패딩 겉감이 오렌지색이자 이거 뭐냐, 스파이네라고 지적했다. 이혜정이 집에 주황색 아니면 옷이 없다고 해명하자 선수들은 이제 흰색으로 쫙 바꿔줘야겠네라는 말로 환영의 인사를. 이혜정은 이로써 미국 영화 진출 스케줄로 인해 FC 타커를 떠났다가 지난 1월 FC 액셔니스타로 합류한 태미에 이어 골때녀 사상 두 번째 이적 선수가 됐다. 이혜정은 오면서도 되게 많이 설레었다. 현이 언니랑 첫 시즌 때 같은 팀에서 못 뛰어본 게 아쉬움이 컸다. 원했던 걸 이루는 느낌이라 너무 좋다고 FC 구척장신 합류 소감을 절친인 이혜정, 이연희는 과거 다른 팀으로 첫 경기 후 부둥켜 안고 운 적이 있었다. 당시 같은 팀이었으면 좋았을 텐데라며 아쉬워했던 이연희는 그때 생각에 울컥했다. 그러곤 그때부터 같이 했었으면 너무 아름다웠을 텐데 그동안 너무 우여곡절이 많았다. 눈물의 이유는 여러 가지 같다. 경민이가 나간 것도 속상하다. 다 같은 구척장신이다. 경기를 안 뛸 뿐이지 아이린, 송, 해나다 구척장신이다. 4년 만에 완전체가 됐다며 뭉클해했다. FC 구척장신은 현재 골키퍼가 없는 탓에 이영표는 허경희, 이혜정, 진정산을 골키퍼 후보로 올렸다. 이영표는 상대에 따라서 경기를 이기고 있느냐 지느냐에 따라서 골키퍼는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며 전무후무 맞춤형 키퍼 전술. 또 이영표는 G리그 우승을 위해 상고초려 끝에 최상위 P급 지도자 자격증을 보유한 김재성을 팀 코치로 기대감을 높였다. 당장 프로축구팀, 국가대표팀 감독을 할 수 있는 자격을 보유한 거라고. 다만 이를 두고 이근호는 구척장신 성적이 안 좋으면 감독 교체도 가능하다며 이영표의 자리를 위협해 웃음을 안겼. 이날 FC 월드클래스의 골키퍼로 허경희가 나선 가운데 FC 구척장신 김진경이 전반전 중 굉장한 탈압박을 선보였다. 조혜련이 결혼하더니 더 늘었다며 감탄하자 박주호는 요즘 남편 김승규가 재활하고 있어서 같이 운동만 할 것이라고 짐작했다. 실제 김진경은 국가대표 남편에게 1대1 코칭을 받고 있었다. 김진경은 멋진 수비로 저도 축구선수랑 결혼해야 할 것 같다는 타팀의 반응을 받았다. 전반전 FC 월드클래스는 애기의 선제골로 승기를 잡는 듯 했으나 후반전 FC 구척장신의 전방 압박에 속수무책이었다.
꾸준한 세트피스 시도 덕에 김진경이 동점골을 넣었고 이어 김진경이 찬 공이 캐시 손에 맞고 들어가며 자책골이자 역전골이 탄생했다. 마지막으로 허경희가 추가골을 기록했다. 하석준은 월클의 천하가 무너진다고 이번 경기에 대해 또 김진경은 수도 없이 골대를 위협하며 김진경의 재발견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3대1로 역전승을 차지한 FC 구척장신은 단번에 우승 후보에 등극했다. 김진경은 경기 시작 전까지만 해도 불안했다. 남편에게 축구 고민이 있으면 물어보고 얘기하는데 경기 때 때려도 괜찮다고 안심을 시켜줬다. 이러시를 오빠가 했다고 소감을 밝혔다.